사차함수, 최고차항계수 양수인데 극대를 안 가질 거래. 극대를 안 갖겠다는 얘기는 뭐야? 이러면 안 되잖아. 서로 다른 세 실근을 안 가져야 된다고. 그러니 자, 그러면 우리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고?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는 경우를 먼저 찾아. 그 결과를 여집합할 겁니다. 이게 제일 편해. 내가 이것저것 해봤더니 그게 제일 편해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우리 어떻게? 먼저 우리 미분을 하셔야 되겠네. 미분. 그러면 4x 세제곱 플러스 4에다가 a 빼기 1x 빼기 4a 이렇게 되겠다. 그죠? 자, 이런 분 이거 인수분해 될 겁니다. 그렇지? 이거 인수분해 될 거야. 조립제법 하면 되겠다. x한테 1 넣으면 a가 날라가, 4a 날라가요. 그럼 조립제법 여기다 할게. 4, 빵, 4a 빼기 4, 마이너스 4a. 1, 1 넣었더니 됐지? 그러면 4, 4, 4, 4, 4a, 4a에서 0 조립제법 돼. 그죠? 그럼 쟤 묶으시면 4로 묶으시면 x 빼기 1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. 자, 이렇게 됐다. 그죠? 자, 나는 얘가 0이 된대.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다고. 그죠? 자, 가보자. 얘가 일단 x는 1, 근 하나 확실히 정해져 있어요. 그죠? 그럼 여기 뒤에 있는 요 2차 방정식 얘가 1을 근으로 가지면 안 된다. 그럼 중근이 돼버리니까. 그죠? 그래서 우리 첫 번째 할 일은 여기다 1 넣은 거 2 플러스 a 얘는 0이 되시면 안 돼. 0이 되면 중근이 돼버리니까. 따라서 우리 a는 마이너스 2가 되시면 안 돼요. 두 번째. 자, 얘는 1을 근으로 안 가지면서 이제 얘가 지 혼자 어떻게 해야 돼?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. 지 혼자 얘가. 그러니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4ac지? 얘가 0보다 커야 돼. 따라서 우리 누구냐? a는 4분의 1 요보다 작아야 돼. 됐냐? 그죠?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경우는 어떻게 되니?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우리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고요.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분의 1보다 작은 우리 요런 경우야.
그지? 지금 우리 찾은 게 뭐야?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경우, 즉 극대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찾은 거예요. 그니 따라서 극대가 없는 경우는 없는 A 범위는 누구예요? 이놈 여집합해주면 된다고. A가 마이너스 2거나 또는 4분의 1 이상이 되는 범위구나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. 그렇죠? 이게 제일 편해. 이게 제일 편하고, 실제로 이제 기출문제들을 막 찾아봤더니 지금 요 문제처럼 얘가 극대가 없는 경우에 대한 문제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아.